예의 바른 어린이 사전. 내가 처음 세상에 나올 때 들려온 건 엄마의 목소리였어요.
정말 예쁘다, 우리 아가.
내가 아기였을 때 엄마 아빠는 내가 하는 건 뭐든지 예쁘다고 했잖아요. 쉬지 않고 이야기하고 열심히 뛰어다니면 즐거워했잖아요. 오히려 잘한다고 칭찬해 주었잖아요. 지금은 왜 그러면 안 되는 건데요?
아기 때는 엄마 아빠 품속에만 있으면 되었으니까. 하지만 앞으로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살게 된단다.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생각할 줄 알아야 해. 아기 때 했던 내 행동이 지금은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할 수 있거든.
아, 알 것 같아요. 왜 지금은 아기 때와 달라져야 하는지를요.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무엇인지도요.